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 꽃이 고마리의 꽃입니다. 여러분 꽃이 은근히 예쁩니다. 여러분 예. 한번 잘 보세요. 잎은 또 방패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예, 고마리는요, 전초 말린 것을 수마료라는 약재로 씁니다. 이 고마리는 마디풀과 한해살이이고요. 물가나 습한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리고 이 고마리는 수질 정화식물입니다. 여러분. 이 고마리는 생선 비린내를 잡고 정말 수질 정화의 1등 공신입니다. 여러분. 예, 잘 보세요. 꽃도 예쁘고 약성도 많으면서 예, 정말 우리에게 좋은 유익을 많이 주는 그런 약초입니다. 여러분. 효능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부 노화 억제, 주름 개선, 간에 좋으며 세균성 염증, 어혈, 해독, 설사, 독소 배출, 루머티즘 관절염, 변비 개선, 숙취 해소, 전립선염, 방광염, 이뇨, 혈전, 콜레스테롤 제거, 요통, 모세혈관 강화, 면역력 강화, 간경화, 간질환, 위염, 폐질환, 피부질환, 지혈, 화상. 어우, 여러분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씨앗은 고교맥이며 시력, 눈 피로, 결막염에 좋습니다. 그리고 줄기와 잎은 지혈에 좋고요. 생잎 맛은 약간 매우나 데쳐서 양념을 하면 매운맛이 사라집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 꽃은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지금 요거는 흰색이네요. 그죠? 류머티즘, 암 발생 억제 작용을 하는 꽃은 꽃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이질에도 좋고 꽃차는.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고요. 약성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고마리. 예, 잎을 한번 잘 비춰봐 드릴게요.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방패 모양으로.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몸에 가시가 좀 있어요. 예, 잘 보세요. 가시가 있어요, 몸에.
약간 미세한 가시가 있어요. 있죠? 그죠? 가시가 있고요. 꽃은 핑크색, 흰색 두 가지 색깔이고요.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고, 약성이 굉장히 많네요. 이 고마리가. 물가에서 잘 자라며 수질 정화작용을 하는데 1등 공신입니다. <laughs> 여러분 꽃을 잘 보세요. 꽃도 은근히 여러분 예쁩니다. 하얀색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약성도 많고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는 고마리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